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만능 열쇠로 통하던 대한민국 대표 미드필더 이강인 선수의 최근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 주말 에이에스 모나코와 리그앙 빅매치에 이어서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진출이 걸린 플레이오프 일 차전 브레스트와의 원정 경기도 후반 막판에야 투입되며 중요한 경기에서의 기회가 줄어들고 있는 것인데요. 냉정하게 봤을 때 파리 생제르맹에서 자리가 사라지고 있다는 지적을 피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올여름 프리미어리그 이적설과 더불어 이강인 선수의 파리 내 입지가 급격히 달라진 이유, 최근 경기와 이번 브레스트전 경기 내용을 통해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육 강 진출이 걸린 플레이오프 일 차전 일 일차 경기 결과입니다. 파리가 먼저 새벽 두 시 사십오 분 킥오프한 브레스트와의 원정 경기 삼 대 영 완승으로 이 차전 홈경기를 앞두고 십육 강 진출에 확실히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습니다. 최대 빅매치였던 맨체스터 시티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가 선제골을 내줬지만 음바페, 비니시우스, 벨링엄이 모두 활약하며 짜릿한 삼 대 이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유벤투스는 피에스비 에인트호벤과 홈 일 차전 이 대 일 승리, 도르트문트는 스포르팅 리스본과 원정 경기 삼 대 영으로 이겼는데요. 파리의 선발 명단에 이강인 선수가 없었던 것은 다소 놀라웠습니다. 주중주말 경기를 치르면서 체력적 차원의 로테이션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경기도 선발로 나오지 못한 것은 최근 경쟁 포지션의 다른 선수들이 워낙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이며 실제 이날 경기도 그런 경기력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파리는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했는데 최근 엄청난 득점력을 보이며 가짜 구 번 자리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우스만 뎀벨레를 정점으로 왼쪽에 발빠른 바르콜라, 오른쪽에 기술과 득점 생산력을 높이고 있는 데지레 두에 등 프랑스 공격 삼 인방이 배치됐습니다. 삼 미들은 스페인의 베테랑 미드필더 파비안 루이스와 포르투갈의 비티냐, 주앙 네베스가 자리했는데 파비안 루이스가 다소 아쉬운 활약을 펼쳤다고 하더라도 비티냐와 네베스가 중앙지역을 완전히 씹어먹는 활약을 펼치면서 이강인 선수가 출전하는 데 있어 부정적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포백라인 왼쪽에 누누 멘데스, 오른쪽에 하키미, 두 명의 센터백은 윌리안 파초와 마르키뉴스, 골문은 돈나룸마가 지켰는데요. 이 경기 전반 십팔 분 만에 우스만 뎀벨레가 얻어낸 페널티킥을 비티냐가 전반 이십일 분에 성공시켰고 전반 추가 시간에는 우스만 뎀벨레가 환상적인 플레이로 추가골까지 기록하며 일찌감치 앞서갔습니다. 후반 시작 칠 분 만에는 데지레 두에의 골이 아쉽게 브이에이아르 체크로 무산됐지만 육십육 분 뎀벨레가 삼 대 영을 만든 골을 터뜨리면서 그제야 로테이션을 가동한 파리였어요.
육십칠 분 먼저 들어온 선수는 두에가 빠지고 크비차 크바라첼리아였고 이강인 선수는 칠십오 분이 되어서야 바르콜라 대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와 합이 좋은 곤살루 하무스가 팔십이 분 뎀벨레가 나오면서 들어갔는데 확실히 흐비차, 이강인, 하무스 이 세 명의 선수 역시 충분히 주전으로 뛸 수 있는 자원들이지만 지금 프랑스 팀인 파리에서 무엇보다 프랑스 국적이라는 것을 넘어서 월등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 바르콜라, 뎀벨레 두에의 중용 상황은 명확합니다. 뎀벨레의 최근 폼에 대해서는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막대하고 두에조차도 올 시즌 합류한 어린 선수인데 뎀벨레와의 호흡이 계속해서 개선되면서 돌파력, 또 전진성, 과감한 슈팅, 어떻게 보면 프랑스 언론이 이강인 선수에게 아쉬워했던 그런 치명적인 플레이를 펼치고 있고요. 바르콜라는 현재 파리가 보유한 공격수들 가운데 가장 빠른 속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왼쪽 측면에 확실한 주전 전술 옵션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난 일월 이적 시장에 거액을 투자한 흐비차 크바라첼리아 역시 선발 자원으로 생각하고 데려왔기 때문에 지금은 적응기 속에 오히려 이 선수가 주전과 비주전이 아닌 체력 안배와 적응 과정 속에 로테이션이 되고 있는 것이고, 지금 솔직히 이강인 선수와 하무스는 후반전에 교체 자원으로 가는 조커 내지 비중이 적은 경기의 출전 시간을 많이 확보하는 백업 자원, 로테이션 자원으로 격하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강인 선수는 공격 지역과 미들 지역 거의 모든 포지션을 전천후로 소화하면서 또 엔리케 감독이 공을 소유하는 과정에서 가장 안정성을 보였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든지 출전 시간을 많이 가져갔고 로테이션 자원보다는 여러 전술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주전 자원으로 꼽혔는데 올 시즌에 합류한 주앙 네베스의 경기력이 점차 상승하고 있고 비티냐는 그야말로 축구 도사로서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보니 이 두 선수가 공격적으로 움직일 때 공을 안정적으로 소유한 역할을 파비안 루이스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수비적으로 피지컬적으로 기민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이 파비안 루이스에게 기회를 주면서 이강인 선수가 후보로 밀려나게 된 겁니다. 게다가 오늘 교체 출전해서 십오 분 동안 뛰었던 이강인 선수는 팔십구 퍼센트의 높은 패스 성공률을 기록하긴 했지만 롱볼 하나의 전환이 무산되기도 했었고 슈팅 한 차례 시도한 것도 날카롭지 못했고 드리블을 한 차례 시도에 성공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타이밍이나 자신감이나 파괴력이 부족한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반면 뎀벨레 같은 경우에는 가짜 구분에서 그야말로 경기장 전역을 누볐고 이날 두 골을 기록했고 또 한 골도 페널티킥을 유도해냈고 비록 세 개의 빅찬스를 놓친 기록이 있긴 하지만 그 빅찬스를 맞이했다라는 점, 일곱 개의 슈팅을 때렸는데 그 슈팅이 모두 위협적이었고 키패스도 두 개, 롱볼 전환도 백 퍼센트의 성공률, 드리블 돌파에 있어서도 칠십 퍼센트가 넘는 성공률을 보이면서 그야말로 최고의 공격수 음바페의 공백을 완전히 메우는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 득점 장면 보시면 전반 사십오 분 추가골은 네베스가 상대의 압박을 풀어내는 전환 패스로 오른쪽에 하키미에게 공을 전달하고 하키미가 공을 끌고 올라올 때 뎀벨레가 오른쪽에서 사이드로 우측 커트아웃 플레이를 하면서 공을 이어받고 단독 돌파로 문전까지 들어간 이후 수비가 각을 좁히고 있고 골키퍼도 명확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지만 막을 수 없는 니어 포스트로 감아서 꺾어 때리는 경이로운 슈팅 기술로 득점을 했어요. 그리고 육십육 분 득점 장면은 뎀벨레가 바르콜라와 이 대 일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가짜 구 번으로서 밑으로 내려오고 왼쪽에 바르콜라가 중앙 공격수 역할을 해주면서 비록 수비에게 걸려서 공이 흐른 것이긴 해도 결과적으로는 바르콜라가 공을 빼준 상황이 되면서 다시 리턴 받은 뎀벨레가 문전 우측으로 파고들어 오른발 슈팅으로 삼 대 영을 만든 것입니다. 바르콜라, 뎀벨레 두의 호흡이 정말 좋다는 것을 보여줬던 장면들이 많았는데요. 특히 뎀벨레 같은 경우에는 최근 열한 경기에서 열여덟 골을 몰아쳤고 또 최근 여덟 경기 연속골을 기록했으며 슈투트가르트와 챔피언스리그 경기, 브레스트와 리그앙 경기에 두 경기 연속 해트트릭, 그리고 지난 주말 모나코전 멀티골에 이어 이번 경기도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심지어 프랑스 현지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발롱도르 수상 후보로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공격 지역에서 뎀벨레가 사실 이강인 선수의 역할과 정확히 겹쳐요. 가짜 구 번 및 오른쪽 측면 공격수 역할, 바로 이강인 선수가 뎀벨레의 폼이 좋지 않았고 또 엔리케 감독과 사이가 안 좋았을 때 오히려 앞서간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었는데 이번 경기 마치고 나서 엔리케 감독은 크리스마스 기간에 뎀벨레가 뭘 먹었는지 물어봐야 될 것 같다라고 농담까지 하면서 뎀벨레의 최근 활약에 만족감을 표했고 관계도 개선됐고 너무나 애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날 경기 man of the match로 공식 선정된 선수는 포르투갈 미드필더 비티냐였어요. 유에파의 테크니컬 옵저버는 파리의 압도적인 경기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선수가 비티냐였다며 경기를 읽는 조율 능력이 큰 영향을 미쳤다고 말합니다. 뎀벨레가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의 파괴력을 담당한다면 중앙 지역에서는 비티냐의 노련미가 빛나고 있는 것인데요. 중앙을 전천후로 커버하면서 이강인 선수도 패스 성공률이 높은 선수인데 비티냐도 구십팔 퍼센트라는 놀라운 패스 성공률에다가 키 패스도 기록을 했고 아홉 번의 롱볼 중에 여덟 개를 정확하게 연결했고 도움이 되지 않았지만 빅찬스도 하나 만들어냈고 드리블 돌파도 두 번 시도했는데 모두 성공했고 심지어 볼 경합 상황에서도 네 번 중 세 번을 승리했고 풀타임을 소화하면서도 공을 잃어버린 횟수가 다섯 번에 지나지 않을 정도로 잘 지켰고 심지어 공 걷어내기 사 회로 수비적인 영향력까지 높이 보였거든요. 이강인 선수가 제대로 성장한다면 이런 모습이 될 거라는 플레이를 보여줬기 때문에 곁에서 보고 배우고 잘 지내는 것은 이강인 선수의 발전에 도움이 되겠지만 비티냐와 뎀벨레가 이런 폼을 보인다면 이강인 선수가 선발 출전하기는 앞으로도 주요 경기에선 특히나 어려워질 것이다. 게다가 이강인 선수가 교체로 들어왔을 때 칠십구 분에는 조금은 아쉬웠던 장면이 있었어요. 우측에서 공을 이어받고 역습으로 전환하는 상태였는데 뎀벨레가 중앙 배후 지역으로 침투하고 오히려 하키미가 삼자 움직임으로 왼쪽으로 빠져들어가면서 상대 수비의 간격을 벌려놨고 이강인 선수가 조금만 빠르게 타이밍을 잡고 패스를 줬다면 뎀벨레가 이어받아서 해트트릭을 완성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이강인 선수가 한 번 더 공을 치면서 뎀벨레에게 갈 수 있는 각이 좁혀진 것은 물론이고 뎀벨레 앞쪽으로 패스를 하기에 부담스럽게 골키퍼가 뛰쳐나왔어요. 그래서 하키미 쪽으로 감아서 보냈는데 그 공 역시 길어지면서 골키퍼가 처리하고 말았던 것이죠. 이 장면은 너무나도 조금은 이강인 선수답지 않았던, 최근 뭔가 몸 상태가 좋지 않은가? 개인적으로 안 좋은 일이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강인 선수의 폼이 떨어졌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올 시즌 물론 이강인 선수는 엔리케 감독이 중용했던 선수가 맞아요. 오늘 경기까지 파리 생제르맹이 공식전 서른네 경기를 치른 가운데 모두 출전한 선수는 이강인 선수와 바르콜라 두 명뿐입니다. 다만 바르콜라는 열다섯 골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강인 선수는 여섯 골이라는 점, 그리고 출전 시간이 바르콜라는 이천이백육십 분으로 대부분 선발 주전으로 뛰었다면 이강인 선수는 천구백구 분으로 사실은 어느 정도 로테이션 자원으로 뛰었다고 볼 수 있어요. 중앙지역의 파비안 루이스가 자신이 출전할 수 있었던 서른세 경기를 모두 뛰면서 이강인 선수보다 많은 출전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것도 결국 미드필드 라인에서 파비안 루이스에게도 후순위로 이강인 선수가 꼽히고 있다라는 점을 볼 수 있어요. 플레잉 타임으로 보자면 팀 내 최다 출전 선수이지만 십이 위, 결국 열한 명의 주전 다음 열두 번째 선수라고 볼 수 있는 출전 시간이 부여되고 있는 것이고, 그 시간마저도 사실은 전반기에 뎀벨레 선수가 여러 이유로 출전 기회가 조금은 줄어들어 있었기 때문에 서른 경기 스쿼드에 들어갔고 스물여덟 경기를 출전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그 자리를 차지하면서 출전 시간을 늘려갔던 것이지, 지금 뎀벨레가 이런 폼을 보이고 비티냐와 게다가 네베스까지도 경기력이 점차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면 정말 이강인 선수는 어찌 보면 올 여름에 프리미어리그 팀에 좋은 이적료 제안이 온다면 안 보낼 이유가 없다. 게다가 데지레 두에가 올 시즌 들어와서 초반에는 이강인 선수보다 기회가 적었는데 더 적은 경기를 뛰면서 출전 시간을 거의 비슷하게 따라잡고 있거든요. 특히 최근 뎀벨레의 폼이 살아나면서 두에가 함께 뛰는 상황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 특히 챔피언스리그의 큰 경기에서 우승을 노리는 상황 속에서 바르콜라, 뎀벨레 두에가 주전으로 뛰면서 이강인, 하무스가 교체로 나오고, 여기에서 바르콜라의 폼도 최근에 조금 떨어져 있다 보니까 흐비차가 왼쪽에 바르콜라 자리를 선발로 차지하는 그런 정도의 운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이강인 선수가 중요한 경기들을 선발로 뛰었던 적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올 시즌 챔피언스리그 아홉 경기에서 선발 출전 비율은 사십사 퍼센트, 출전 시간도 오십일 퍼센트에 불과했고요. 최근 출전 경기 기록을 보더라도 맨시티와의 경기는 선발 출전을 했지만 하프타임에 바로 교체가 됐고, 이어서 슈투트가르트전, 브레스트전까지 연달아서 교체 선수로 뛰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전도 교체 선수로 나왔고 선발로 뛴 경기가 극히 제한적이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전반기에 아스날과의 경기를 풀타임으로 소화하긴 했지만 그때 뎀벨레의 상태가 좋지 않았다는 점을 생각한다면 지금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팔 강, 사 강 갔을 때 이강인 선수가 선발로 나오긴 쉽지 않아 보이고요. 심지어 프랑스 리그앙 경기를 챔피언스리그와 병행하면서 여전히 무패 선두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리그앙 경기는 그래도 이강인 선수에게 꽤 많은 출전 시간이 부여되고 있었는데요. 생테티엔전, 랑스전, 랭스전, 브레스트전까지 모두 선발 출전했고, 그러면서 또 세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어찌 보면 폼이 살아나고 있다라고도 생각이 됐어요. 그러나 이때는 정말 챔피언스리그에서 탈락할 수도 있는 위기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비중이 낮은 경기, 그리고 명확한 실력 차이가 나는 프랑스 리그앙 팀과의 경기에만 이강인 선수가 많은 시간을 부여받은 것이고, 또한 우승 경쟁팀이라고 할 수 있는 모나코와의 지난 주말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강인 선수가 교체로 나와서 이십칠 분 동안 뛰었고 그 이십칠 분 동안의 경기력도 좋지 않았다는 점, 이것은 어찌 보면 다른 선수들이 잘하고 있을 때 이강인 선수가 개인적으로 한참 좋을 때보다 물론 폼이 떨어졌기에 발생한 일인데, 사실 사람이라면 누구나 힘든 시간이 있고 항상 일관성을 가지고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게 어렵다는 점에서 이강인 선수가 완전 경기력을 잃어버렸다거나 뭐 앞으로도 가망이 없다거나 이렇게까지 부정적으로 비관적으로 볼 것은 아니지만, 지금 경기력이라면 이강인 선수가 프랑스 언론이 지적한 대로 조금 더 과감하고 조금 더 도전적이고 조금 더 득점 생산성을 높이지 않는다면 결국 파리 생제르맹에서의 입지가 정말로 낮아질 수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뎀벨레가 살아났고 흐비차가 왔는데 바르콜라는 절대적이고 두에까지 좋기 때문에, 거기에 네베스가 이강인 선수의 미들에서의 역할을 완전히 보여주고 있고 비티냐는 확고부동한 선수라는 점에서 앞으로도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파리 생제르맹의 오는 주말 경기는 툴루즈와 프랑스 리그앙 이십이 라운드 원정 경기인데요. 십육 승 오 무 승점 오십삼 점으로 이 위 마르세유, 삼 위 니스, 사 위 모나코를 큰 차이로 따돌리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이 리그앙 챔피언이 되는 것은 크게 어렵지 않아 보입니다. 오히려 삼 대 영으로 크게 이기긴 했어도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진출에 확실하게 쐐기를 박아야 할 이월 이십일 목요일 새벽 다섯 시 브레스트와의 경기에서 또 한 번 주전 자원들이 나올 거라고 본다면 툴루즈전은 이강인 선수가 선발 출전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요. 이 툴루즈와의 경기에서 본인이 공격성과 치명성을 보여줘야만 앞으로 비중 있는 경기에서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브레스트전 이후 치를 리옹과의 원정 경기도 그렇고 이월 마지막 경기일 쿠프 드 프랑스 팔 강전도 이강인 선수에게 꽤 출전 시간이 주어질 텐데요. 이강인 선수가 엔리케 감독의 신뢰를 받을 수 있는 능력, 프랑스 전문가들의 지적과 비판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한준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한국 축구 유럽파 선수들의 도전 그리고 현지 반응과 최신 상황 빠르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